자, 오늘 땅 팝니다. 땅. FV 휘어지는 것 좀 봐. 정말 끔찍하네요. 아니 뭐야? 뭐가 자꾸 나한테 비비고 있냐. 퍼킹 번. 행복한님이 말씀하셨습니다. 야, 저 운동장 약간 기울어져 있는 것 같지 않냐? 좀 평평하게 만들어봐. 우공이산 메타. <laughs> 잘 못 들었습니다. <laughs> 생각보다 충분한 양의 흙이 모였습니다. 여기가 가장 높은 곳이구만.
해탈하신 나머지 속세에서 벗어나 승천하고 계십니다.
<laughs> 여기가 끝이구만. 오, 역시 지구는 네모였어. 지구는 네모난 쟁반이었던 것이요. 배틀크루저인 척 해야겠다. 뭔지 알죠?
Battlecruiser operational.
Battlecruiser operational.
야마토포 부분에 용암 한 사발 깔아두면 됩니다.
진짜 마을에 야마토 박히는 거 볼 수 있다고요? <laughs>
우리가 보고 싶었던 건 마크 멀티로 다른 분들과 하하호호 하는 선장님. 우리가 보고 있는 것 배틀크루저.
무한한 공간 저 너머로. <laughs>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
와, 씨! <laughs> 떨어지고 있었는데? <laughs> 조종사만 죽었다고요? 와, 뭐야 이거 유튜브. <laughs> 유튜브 날아다니네? 배틀크루저 위에 침대 설치하고 자면 죽어도 거기서 부활된다고요?
저 빛기둥은 유실물이 떨어진 곳인가요?
그렇습니다. 뭐야 이거 피. <laughs> 누가 살해당했어 이미. 이거 양털이라고요? 침대? 으하하하. 침대는 내가 가져간다. <laughs> 손에 침대 들고 있는 거 좀 봐. 배틀크루저는 원래 이렇게 길지 않아요. 좀 다듬어야죠. 아, 이런 미친.
아니, 이하님, 뭐 하세요?
예? 뭘 보여요? 마인크래프트 하고 있는데요?
뭐 잡고 있어요?
흙이요.
와, 진짜 대박인 몬스터 잡고 있네요.
그죠.
도대체 또 뭐 잡았을까?
흙이요. <laughs>
<laughs>
아, 왜 여기서 한 칸 있어서 살았어? <laughs> 한 칸 있어서 떨어져서 안 죽었어. 상자도 만들고 배고프면 떨어져서 죽자고요? 와, 대박. 천재신가? <laughs> 밥 안 먹어도 죽고 일어나면은 배가 다 부른 상태인 거잖아요. 아, 뭔가 천장이 <laughs> 너무 낮아서 답답한데? 하늘의 반지하방. 아, 안돼. 이거 안돼, 이거 안돼.
밀. <laughs>
선장님, 미니맵에 배틀크루저가 보이니 스텔스 기능 추가해주세요.
어떻게 스텔스인데 어떻게 추가하지? <laughs> 녹색으로 가리자고요?
예하급 전투순양함은 승무원들의 식사를 위해 갑판에서 밀농사를 짓고 있습니다.
<laughs> 밀로 빵 만들면 되겠다고요? 배틀크루저 베이커리 돼버립니다. <laughs> 따끈따끈 배틀크루저. 오버사의 배틀크루저 흉하게 생겼다고요? 마귀들 같으니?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? 흉물. 뭐야 이거? 내 배틀크루저 이 포켓몬 자라난다. <laughs> 빵 팔러 다녀야겠다 이제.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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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들 먹을 거 충분하십니까? 먹을 거?
네.
아. <laughs>
먹을 거 공짜로 나눠주잖아요.
아, 충분하시구나. 아, 진짜요?
네.
누가요?
운영자님들이요.
마을에 있는 상자에.
모든 시간이 무의미해졌다.
전설 지금 받는 게 의미가 없어요. 잡아야 돼요.
받는 건 인정 아니지.
그걸 왜 잡으려고 하지?
지가 걸어버려갖고 내기.
아니, 건 게 아니라 그냥 나도 모르게 전설 잡을 때까지 방종 안 한다 이랬더니 그걸 갑자기 강제가 덥석 물어가지고 너 만약에
전설 잡을 때까지 안 이래서. 아주 못된 사람한테 물렸네.
어어어어어. 포커 서버요? 끝나지 않았어?
포커스 서버 끝나진 않았어.
아, 끝나진 않았는데 안 한대요.
오.
뭐 특가로는 급한 거 아니니까요.
북게 메타. <laughs> 어? 뭐야? 안에 상자가 없어. 상자가. <laughs> 상자 만들어줘. 상자 좀 만들어줘. <laughs> 제 목표예요. 우리 따끈따끈 <laughs> 배틀크루저에서 만든 빵을 모두에게 주겠어. <laughs> 모두에게 말이야.
정말이지 사악한 계획이 아닐 수가 없군.
정보. 이 서버의 스트리머들은 대부분 셜커 상자라는 이동식 창고를 들고 다니기 때문에 집안의 창고를 보통 열어볼 일이 없다.
예? 셜커 상자라고요? 그건 또 뭐야? 왜 나는 없어?
9번.
저기
포켓몬을 바꾸고 싶다. 모노드를 바꿔놓고 싶어.
네, 예, 말씀하십시오.
그 이동식 창고가 있어요?
예, 선장님.
응, 응.
빵 넣고 끌고 다니면서 나눔해야 된다고요? <laughs> 모든 것이 무너지는 순간이라 상자 문 앞에 두고 가자고요? 춘향님 집 왜 이 모양입니까? <laughs> 와, 땅에다 박아놓으셨네. 완전 천재시네. <laughs> 물 공백 물. 뭐야 이건? 눈이 배틀크루저 모양으로 내리잖아. <laughs> 내 배틀크루저가 <laughs> 멋있는데 안에 횡한 거 좀 봐. 누가 봐도 열어보고 싶게 만들어놔야지.
표지판으로.
정량 매직. 야, 씨, 여기로 빠지다니.
Hey, Ryan. Hey, Billy.